이제 라운지에서 승리의 여신 니케 공식 커뮤니티 소라 2차 창작 컬렉션 구경하기. 신뢰는 아주 소중한 거랍니다. 잃어버리는 순간 복구가 불가능하니까. 이제 니케 공식 커뮤니티에서 소라 2차 창작 작품 컬렉션을 공유를 해드린대요. 이렇게 이쁜 거 있는 거 구경해봅시다. 페트라 엔터뉴스 엔터테인먼트한 머생 사장님, 귀여운 세로롱도 있네요. Over the Horizon 추천 fan art 단독 공개. 네, 봅시다. 여기 간식 주머니다. 간식 주머니. Over the Horizon 이쁘다. 이거는 이제 소라 스쿼드 친구들인데 잘 그렸어요. 소라 알약. 약 먹는 시간인가봐요. 이거 와, <laughs> 이 문어 이거 뭔가 블루 아카이브에서 볼 것 같은 그런 문어다. 와, 소라가 진짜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표정이 생동감이 넘친다. 이거는 그거 같아요. 그 손그림. Over the Horizon. CFT. 아, 아니다. CFT 아닌 것 같아. CFT 아니고 얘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 아직 안 봤어, 스토리. 뭔 뜻인지는 모르는데 으리르 하고 엘렐레 하는 상황인 것 같네요. With you 소라 철푸더. <laughs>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소라는 간식 주머니가 많네요. <laughs> 나 이거 해석할 수 있어. 나 영어 할 줄 알아.
지휘관이 좋아요. 라피랑 아니스랑 네온도 좋아요.
휘파람 소리. 오케이, 한번 봅시다. 이 dragon은 뭐지? Oh my god. 도넛이었잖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여기도 도넛이 있네. 누가 걸어오잖아. 야, 소라, 너 혼자 도넛 다 먹을 거야? 내 것도 남겨줘. 빨리 먹어야겠다. 아니, 이 맛은, 아, Over the Horizon. 나는 솔직히 난 여기서 소라 마음에 들고 이 친구 마음에 들고 이 친구도 마음에 들어. 맞아요. 다 마음에 든다는 얘기였어요. 소라. 아, 도로롱이잖아. 뚜비. 뒤에는 그 니어 오토마타 제작자 분인 것 같아요. 소라. 빵주머니도 있고 뱀도 있네요. 캐리어 들고 bulk up하고 있는 소라. 해. 나 이런 덧니가 좋더라. 덧니 있는 캐릭터 좋아. 소라. 소라 이 표정도 마음에 든다니까. 아니야, 표정. 이것도 내가 해석해줄게요.
지휘관이 좋아요. 라피랑 아니스랑 네온도 좋아요.
여기 케첩이 있어. 뭐 케첩이 있다고? 난 뒤집개가 있어. 저희 리본도 있답니다. 안돼, 내 간식 애들이 다 털어갔어. 유유. 지간 컬렉션. 소라이 빵주머니 도시락도 있고 갓 때웠나봐. 난 이런 것도 좋더라. 이거 되게 옆으로 실룩실룩 할 것 같잖아요. 마우스 커서 따라. 내가 이래서 니케를 다른 사람들 보고 추천을 못해. 역시 추천을 못해.